자, 38번이랑 39번은 삽입 문제입니다. 그렇죠? 자, 삽입 문제는 문제를 읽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삽입 문제는 어디부터 읽어야 되냐면 얘가 일단 2번이라고 먼저 적어둘게요. 이 친구를 두 번째로 읽는 것입니다. 삽입 문제를 풀어내는 건 선생님마다 좀 다른 개개인별 좀 차이가 있어요. 박스를 먼저 읽는 사람들도 있고 뭐 글이니까 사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2번 말고 여기를 먼저 읽는 게 훨씬 도움이 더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를 먼저 읽어야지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대충 무슨 얘기를 할 것 같은지에 대한 생각을 좀 가질 수 있잖아. 그래서 얘를 읽고 토픽과 디테일을 잠시 생각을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박스를 읽으면서 얘를 내가 어디에 넣어야 할 것인지를 좀 봐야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랑 똑같이 연결사, 지시어, 대명사, paraphrasing을 사용해서 글을 풀어내는 게 동일해요. 그렇죠? 평가원에서 준 것도 동일하게 이 친구들로 문제를 풀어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가볼게요. Have you ever thought? Have를 물어보고 물음표가 나왔으니까 이제 thought, PP형이 나온 거죠. 어떠한 생각을 해본 적이 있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About how can you tell what somebody else is feeling 나옵니다. 자, 어떻게 너가 말을 하거나 인지하거나겠죠. 무엇을요? What somebody else, 누군가가 is feeling, 느끼는 것이요. 누군가가 느끼고 있는 것을 너가 얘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냐? 그러니까 얘기한다는 거니까 말할 수 있냐, 인지할 수 있냐, 어떤 기분이 드는지 상대방이 그것에 대해서 너 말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죠? 무슨 말인지 되시죠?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Have you ever thought? 너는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About how you can tell. 너가 어떻게 말을 할 수 있는지. What somebody else is feeling. 누군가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올라가 볼게요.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남이 느끼는 것이겠죠? 이것에 대해서요. 자, 올라와서 보면 The other main clue라고 했으면 또 다른 the other이 나왔어요. 저 앞에 무언가가 있으니까 지금 뒤에 것까지 연결을 지어보자면 main clue라고 했으니까 주된 뭐 단서 정도가 될까요? 그죠? 근데 또 다른 주된 단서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분명히 위에는 뭐가 있는 거야? 요거 말고 다른 것들이 또 있겠죠. 그죠? You might use, 너가 사용을 할 주된 또 다른 것이래요. To tell, 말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래죠. What a friend is feeling. 아, 친구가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서요.
그죠? 그럼 would be, 그건 무엇일 거냐면 to look at, 바라보는 것이래요. His or her facial expressions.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이거야. 또 다른 clue가 표정을 바라보는 거래요. 그죠? 친구가 기분이 어떻다라고 느낄 때 너가 사용할 수 있는 또 다른 그런 증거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친구의 표정을 보는 것이다. 오케이. 그러면 위에는 뭐가 나와야 되겠어요? 친구의 또 다른 뭐 그 표정 말고 다른 것들이 위에 있어야지 우리가 여기다가 붙일 수 있겠죠? 오케이. 가봅시다. 1번. 자, sometimes, 가끔씩요. Friends, 친구들이 might tell you, 너한테 얘기를 할지도 모른대요. That 뭐라고요? They are feeling happy or sad. 행복하거나 아니면은 슬프거나 라고 얘기를 할지도 모르지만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they do not tell you, 비록 그들이, 친구들이겠죠? 너한테 말을 하지 않을지라도 I am sure that, 나는 내가 확신을 하는 게 뭐냐면 you would be able to, 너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Make a good guess, 좋은 추측을 할 수 있는 게 about what kind of mood, 어떤 느낌을 그들이 가지고 있는지. 그죠? 무드 하게 되면은 이제 분위기나 이제 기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친구들은 이제 뭐냐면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친구들이 너한테 "야, 나 기분 좋아 안 좋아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그렇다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너가 추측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친구가 어떤 기분을 가지고 있는지. 그죠? 우리는 친한 친구가 굳이 얘기를 하지 않아도 어떤 기분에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면 또 다른 이라는 말을 썼으니까 친구가 어떤 기분을 느끼는데 말을 하지 않고 우리가 추측을 하는 것에 대해서 첫 번째 무언가가 등장을 해야 해. 그죠? 2번 가볼게요. You might get a clue. 자, 체크. 첫 번째 단서가 나왔습니다. Clue라고요. 그죠? From the tone of voice that they use라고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뒤에 for example 잘 보세요. 첫 번째의 clue, 증거 단서는 뭐냐면요. From the tone of voice, 목소리의 톤이래요. 목소리 톤으로부터 너가 이 단서를 얻을 수 있는데 친구들이 사용을 하는 목소리 톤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예시를 줬잖아요. 그러면 이거 무슨 예시가 나오겠어? 무슨 예시? 목소리 예시가 나와야 되겠지. 그죠? 그럼 목소리 예시가 나오는지 읽어보면 됩니다. 자, they may raise their voice. 바로 나오죠. 어떻게? 목소리를 올린대요. 톤을요. 어쩔 때요? If they are angry. 빡치면. Or talk, 얘기를 하네요. In a shaky way. 떨리는 방식으로서. Shaky라니까 목소리가 떨린다라고 했죠. If they are scared. 그들이 어떻게? 무서울 때. 오케이. 우리가 첫 번째로 받을 수 있는 단서는 목소리였는데 그 예시가 나왔으니까 3번까지도 싹 연결이 됐죠.
됐죠? 근데 지금 여기서 뭐가 나오냐? 4번에서 We have lots of muscles in our faces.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겠지. 우리는 많은 근육들을 우리의 어디에 가지고 있다? 얼굴에 가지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들어가야 되겠지. 또 다른 clue는 무엇이냐면 바로 얼굴 표정으로 친구의 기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근육을 표정에 갖고 있기 때문에 which enable us, 우리를 뭘 가능하게 해주냐면 to move our face, 우리를 얼굴을 움직이게 만들어주죠. Into lots of different positions, 어디로? 많은 다른 위치들로 움직이게 만들어줍니다. This happens, 이것은 일어나죠. Spontaneously when we feel a particular emotion 나오죠. 지속적으로 자동적으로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이 spontaneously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언제요? When we feel a particular emotion, 우리가 특정한 감정을 느꼈을 때 이거는 그냥 자동적으로 일어난대요. 얼굴 근육이 자리를 바꾸는 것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여기에 들어가줘야지 맞는 것이겠죠. 그렇죠? 비교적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삽입 문제를 풀 때는 당연히 내용이 이어지는, 논리가 이어지는 부분을 찾는 것이 먼저예요. 그리고 나서 처음에 얘기했던 연결사, 지시어, 대명사가 좀 연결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뭐가 연결됐죠? Paraphrasing이 되어 있었죠. 첫 번째로 언급하는 게 facial expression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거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또 다른 clue예요. 그죠? 아까는 a clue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the other main clue가 나왔었고요. 이게 첫 번째로 받을 수 있는 우리가 힌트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썼던 얼굴 표정을 두 번째로 우리 our faces라고 paraphrasing을 했습니다. 그렇죠? 똑같이 반복을 시켰습니다. 요거 보고 우리가 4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판단할 수 있었어요. 그렇죠? 괜찮았죠? 9월 건데 천천히 읽어보면은 다 그닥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다음 주 목요일 날 시험 보는데 우리 평가. 자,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먼저 읽고 여기를 2번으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1번 먼저 읽어볼게요. 생각보다 문장이 기네요. 자, after the technical rehearsal. 자, 리허설이라는 말은 사람이 그 진짜 실제 공연 말고 먼저 미리 해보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technical rehearsal이 있으니까 기술적인 리허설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기술적인 리허설이라는 것은 뭐 조명이라든가 이제 그 감독들이 무대에서 카메라 같은 것들을 좀 확인해 보는 거겠죠. 구도들을. 그런 기술적인 리허설 후에 The Theater Company, 그 theater 공장, 아니 공장이래. 그 극장의 그 company 회사가요. will meet, 만날 거래요. With the director, 감독을 만나고요.
Technical managers, 그러면 기술 매니저를 만나고요. 그리고 stage manager, 무대 뭐 매니저라고 했으니까 기술 감독, 뭐 무대 감독들을 만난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review, 검토를 하기 위해서 만나겠죠. 그죠? 리허설이 끝났으니까요. 또 리허설을 검토하기 위해서 만난다. 오케이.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거 technical 리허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죠? 자, they usually, 그들은요, usually there will be comments. 자, 거기에는 뭐가, 거기가 아니라 뭐가 있죠? comments. 이제 답변들이 있겠죠. 코멘트들라고 하겠으면요. 그죠? 보통 about 뭐에 관련돼서 all the good things. 좋은 것들이요. 뭐에 좋은 것들? 리허설에 관련돼서 좋은 것들에 대한 코멘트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About the performance. 어떤 것들? 좋은 것들? Performance. 그런 이제 공연에 관련되어 있는 좋은 것들에 대한 코멘트들을 할 것이다. 모여가지고 감독들이 얘기하고 이제 조명 감독도 얘기하고 무대 감독도 얘기하고 좋은 것을, 공연에 대한 좋은 것들에 대한 코멘트들을 보통 얘기를 한다. 오케이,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얘기죠. 2번 in addition to positive comments라고 나오게 되면은 아, 이거 보면 뿐만 아니라 더해서, 지금 이게 보면요, 덧붙여서 이 말이거든요. 얘가 조금 뉘앙스가 다른 게 뭐냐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게 in addition to까지야. In addition to가 또한이에요. 또한. 그죠? 그냥 또한 게다가라는 의미를 가져가지고 앞에 있는 내용 그냥 고스란히 가져가는 친구인데 얘는 지금 뭐까지 붙어 있냐면 in addition 해가지고 to까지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 to 조금 뉘앙스가 살짝 달라지거든요. 그럼 얘는 앞에 거에 덧붙여서 앞에 거 플러스 해서 이 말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더해서 positive comment라고 되어 있으니까 지금 뭐 무슨 말이에요? 긍정적인 코멘트들에 덧붙여서, 그거 말고 더해서, 괜찮아요? 더해서 the director and manager, 감독과 그 매니저들은요, will undoubtedly have comments about what still needs work이라고 하게 됩니다. 자, 이 doubt라는 단어가 의심이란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doubtedly 하게 되면 의심스럽게 되니까 undoubtedly라고 했으니까 의심스럽지 않게, 그 당연하다는 뜻이겠지. 당연하게 have comments를 또 가질 거래요. 답변을. 근데 뭐에 관련 답변이냐면 what still needs work. 여전히 그 작업에 필요한 게 무엇인지에 대한 얘기도 나눌 거래요. 그럼 요거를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긍정적인 코멘트를 했으니까 여전히 필요한 건 어쨌든 조금 이 부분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없는 요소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죠? 자, 이거는 공연할 때 이런 건 이런 거 퍼포먼스 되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내 생각에는 이런 것도 좀 필요해요. 얘가 조금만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조명이 이렇게 좀만 더 될 것 같으면 좋은 것 같아요. 라는 말이랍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친구는 긍정적인 코멘트가 끝나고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럼 가볼게요. Individuals, Should make mental and written notes on the positive comments about their own personal contributions as well as those directed toward the crew and the entire company. 좀 어렵네요. 이게 좀 오답률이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개개인들은요, should make mental, 자, 정신적이고요. 그리고 written note, 쓰여진 노트들을 만들어야 된대요. On the positive comments, 어디에? 긍정적인 코멘트들에가 되겠죠. 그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노트에 직접 쓰든 긍정적인 코멘트를 본인들이 좀 가져야 된대요. About their, 그들의 뭐에 관해서. 개개인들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봐봐. 이 개개인들은 이 디렉터와 technical 매니저와 stage 매니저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모두들은요. 그들의 own, 본인들 스스로의 개인적인 기여도들이요. 그죠? 감독이 해야 하는 기여가 있고 공연에서 그 technical 매니저가 해야 되는 게 있고 무대 감독이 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잘한 것들, 개인적인 기여도에 대해서 긍정적인 부분을 이제 뭐 머릿속이든 이제 노트로든 받아 적어놓으라 이거야. 적어놓으라 이거죠. 그뿐만 아니라 모두 those directed, 이러한 directed, 뭘 향해서 지시가 되는 거죠. The crew, 그 직원들 혹은 entire company, 뭐냐, 전체 회사 혹은 직원들을 향해서 지시가 된 것들뿐만 아니라 본인 개개인 것들, 그죠? 그러니까 팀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들뿐만 아니라 본인 개개인의 기여도도 긍정적인 부분을 좀 생각해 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이들이 모여서 모든 좋은 것들 얘기하고 있는 걸 계속 그냥 한 번 더 풀어주고 있는 거예요. 팀적인 부분 플러스 개인적인 부분도 기여도도 조금 알고 있어라 이 말이 되겠죠. 그죠? Building on positive accomplishments can reduce nervousness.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게 뭐냐면 또 positive가 나와요. 우리 지금 이거 얘기하고 있는 거는 마이너스적인 부분 나와야 되는데 계속 나오니까 긍정적인 accomplish 하게 되면 성취하다잖아요. ment 붙었으니까 성취라는 명사가 된 거죠. s까지 붙어서 긍정적인 성취들이요. 그 위에 나왔던 내용 그대로 고스란히 또 반복이죠. 긍정적인 성취를 뭐 하는 것? building, 쌓는 것이 왜 지금 것이라고 했어? can reduce가 있으니까 줄여줄 거래요. 뭘 줄여줘요? nervousness, 긴장감, 불안함 같은 것들을 줄여줄 거래. 우리가 긍정적인 요소들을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면 잘했네요. 이거 잘했네요. Sometimes, 가끔씩 이러한 negative 나오죠? 자, 가끔씩 이러한 negative 코멘트들은 이렇게 나오네. 앞에서 주구장창 긍정적인 코멘트 때려놓고 있었었는데 갑자기 이러한 부정적인 요소들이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건 무슨 말이야? 이거가 이 안에 껴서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부터 선로를 바꿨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겠죠. 그죠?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러한 부정적인 코멘트들은요, can seem overwhelming and stressful. 가끔씩 어떨 수 있어요? 뭐해 보일 수 있냐면 압도적이고 stressful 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너무 버겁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 보일 수 있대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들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 positive comment에 덧붙여서 감독과 매니저는 여전히 뭐였냐면 그 필요한 것들에 대한 걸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여전히 그러니까 긍정적인 것 얘기하는 거 좋아. 근데 여전히 이 부분은 너가 더 잘해야 될 것 같아. 여전히 이 부분은 우리가 이것도 필요해. 무대가 여전히 뭐 좀 꽉 차 보이지 않아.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했어. 그럼 가끔씩 이러한 부정적인 요소들은 말들은요 되게 되게 부담스럽고 stressful 할 거야. 근데 time pressures to make those last minute changes can be a source of stress. 자, time pressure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뭐예요? 시간적인 압박이에요. To make these last minute changes에서 last minute이라고 했으면은 거의 막 거의 다 끝나갈 때 최종적으로 거의 끝에서 이러한 끝에서 바꿔야 되는 변화들이요. 그죠? 이런 것들이 can be a source of stress라고 했으니까 스트레스의 원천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시간 압박을 느끼니까요. 그러니까 take each suggestion with good humor and enthusiasm and tackle each task one by one. 자, 그 take each suggestion 각각의 제안을 좀 받아들이래요. With good humor 좋은 뭐 유머들과 그리고 열정들로서 받아들이고요. 그리고 각각의 업무들을 하나씩 태클을 하래요. 그러니까 one by one이라고 했으니까 각각의 업무들을 하나씩 태클을 하라는 것은 뭐야? 다 해결해 나가라는 뜻입니다. 그죠? 태클이라는 거 우리가 축구에서 그 태클하는 거랑 이제 동일한 단어인데 하나씩 하나씩 넘어뜨리라고 업무를 하나씩 하나씩 넘어뜨리라는 거니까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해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3번 번호 이후에는요 이제 좀 부정적이고 힘든 요소들이 좀 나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전에 앞에까지는 다 무슨 말을 하냐면 positive라는 단어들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여기서도 지금 positive accomplish를 대놓고 줬고요. 그리고 위에서는 뭐였죠? personal contribution, 개인적인 기여도로서 이것도 positive적인 요소를 줬고요. 그죠? 위에는 당연히 좋은 얘기들을 하겠다라고 해서 good things라고 얘기를 했어요. good things를 쭉 가다가 여기에 negative가 등장을 한 후에서 negative 그리고 스트레스 이런 말들을 하나씩 넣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기점이 좀 바뀌어야 되는데 그 바뀌는 기점은 이 친구로서 바뀐다. 그래서 3번이 들어갈 수 있겠지. 그죠? 그리고 한 번만 더 체크해 두세요. In addition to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in addition이랑 조금 의미가 달라요. 조금 의미가 달라서 앞에 거 좀 덧붙여서 더하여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됐나요? 좋아. 그래서 답은 3번이었습니다.